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자, 지금 이 바둑은 최정 9단과 중국의 왕하오양 선수의 바둑입니다. 이 왕하오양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중국 갑조리그 선수이고요. 뭐 중국의 중경기사입니다. 자, 이 왕하오양 선수는 아주 중후한 이러한 기풍인데요. 실리를 참 탄탄하게 이제 챙기면서 두는 스타일인데, 이 최정 구단을 상대로 초반부터 아주 적극적으로 이렇게 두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이쪽으로 걸쳤는데요. 만약에 여기에서 이제 백이 날일자로 이렇게 굳히면은요, 요거 두고 젖혀서 이런 식으로 이제 두겠다 이거죠. 이거 이제 빠지면은 미는 자세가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뭐 흑이 이쪽이 다 선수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최정 구단이 이렇게 이제 세 칸 역공을 했고요. 자, 이거는 이제 33 침입 지금 해달라고 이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 흑이 33 침입을 하면은 백이 요 백 세력은 이제 전개가 잘 돼 있는데, 반대로 이제 요 흑돌 석점은 백한테 이제 견제를 당하고 있는 요러한 형태이기 때문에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양걸침 정말 많이 두어지고 있는 이런 수법이고요. 이게 예전에는 이제 거의 다 뭐 이렇게 두는 건 이제 접바둑에서나 두는 거였고, 날일자로 이렇게 많이 뒀었죠. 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흑이 걸치고 위로 이렇게 늘었는데, 이게 이제 알파고가 둔 다음부터 이렇게 다 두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뭐 구정석은 이제 여기서 백이 이렇게 빠지는 거죠. 계속해서 흑이 33 침입을 하면 이제 뭐 틀어막고 이렇게 싸우거나 아주 간단하게 두는 거는 뭐 이걸 끊고요. 흑이 넘어가면 이렇게 느는 건데, 사실 지금 같은 경우는 뭐 백이 이렇게 둘 수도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뭔가 흑이 이쪽에다가 집을 지으려고 하는데 백이 이렇게 이제 단단하게 이 머리를 내밀면요, 자연스럽게 견제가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뭐 이쪽으로 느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하지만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집바둑이 되니까, 특히 이 왕하오양 선수 같은 경우는 집바둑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최정 구단이 그렇게 둘 리가 없죠. 자, 늘고 이렇게 지키니까 날일자로 한 점을 바로 압박을 합니다. 자, 한번 움직여봐라 이거죠. 근데 지금 뭐 흑이 움직이는 거는 좀 힘드니까, 자, 날일자로 이렇게 걸쳤는데, 자, 여기서 이제 최정 구단이 갈라치기를 합니다. 지금 이게 실리를 좋아하는 이런 선수들이라고 하면은 그냥 이렇게 헤딩을 해가지고요. 여기도 무지하게 크거든요. 지금 뭐 나중에 가면은 뭐 백이 이렇게 다 선수가 되기 때문에 여기가 엄청나게 커지는데, 일단 최정 구단은 뭐 이렇게 둬서 이 교환이 이렇게 되면은 뭐 흑이 하나 지키게 되면요. 여기에서 들어가는 거는 굉장히 이제 피곤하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갈라치기를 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흑이 왕하오양 선수가 이제 젖혀서 요렇게 두는데요. 지금 여기에서 백이 이제 이런 식으로 그냥 지키는 거는 요거 씌우고요. 이렇게 붙여서 이 좌하귀 일대가 굉장히 좋아집니다. 그래서 이제 쭉쭉 밀어. 이건 이제 약간 악수의 의미가 있는데 이제 선수를 뽑기 위한 거고요. 이 끊는 거를 이제 방지를 한 거죠. 이렇게 되면 이제 이게 3개 정도 이렇게 올라와 있으면은 끊으면 이제 이렇게 씌워서 요 뭔가 흑돌 석점이 반대로 잡히게 됩니다. 자, 계속해서 그러니까 이제 밀고요. 이렇게 이제 둬서 아주 노골적으로 두었는데요. 이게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런 식으로 두면은 이거 동네, 뭐 동네 C급이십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야기하던 건데, 이런 모양에서 이제 이렇게 여유롭게 오는 게 이 고수의 행마다 이랬었죠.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백이 이거 하나 붙이고 뭐 이런 식으로 삭감을 갑니다. 흑 모양 이제 삭감 가니까 오히려 흑이 이제 후수가 돼서 발이 느리다 이거죠. 자, 계속해서 이제 바짝 다가오고 위로 올라섰는데 이게 아주 재미난 수법입니다. 지금 뭐냐면은 뭐 땅 따먹기 비슷한 이런 형태가 됐는데요. 백이 여기를 젖히면 흑이 이렇게 젖혀 이어버리거든요. 이거 이으면 무지하게 귀찮아지죠. 이거 받기에는 너무 억울하고요. 또 요렇게 두는 거는 뭐 요렇게 요거까지 선수되니까 요 흑이 지금 깔끔하게 그냥 한 10여 집이 생겼잖아요. 뭐 백집도 흑집보다 클 게 없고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최정 구단이 젖혀 이었는데 뭔가 그래도 이 선을 이렇게 젖혀 있는 게 바둑에서 좋은 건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왕하오양 선수가 아주 멋지게 포인트를 따내고 이 백돌들을 공격을 갑니다. 자, 여기에서 뭐 이런 식으로 백이 있는 거는 흑이 날일자로 가서요. 요 전체가 위험해지죠. 자, 그래서 이제 최정 구단이 뒤로 막았는데, 자, 여기에서 이걸 나와 끊어서 1점불사, 1점불사를 외칩니다. 여기서 그냥 무난하게 두는 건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두는 건데요. 만약에 백이 이으면 한 칸 뛰어서 요 백돌들을 압박을 하면서요. 흑은 자연스럽게 뭔가 이 좌하귀 일대가 이제 집으로 굳어지게 되죠. 근데 뭐 왕하오양 선수는 이제 최정 구단이 이런 식으로 와서 뭐 버티는 게 마음에 안 들어 것 같은데, 근데 이런 식으로 되면은 이 좌귀 흑집이 또 그냥 털도 안 먹고 굳어지기 때문에 이것도 흑이 괜찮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이걸 두니까 최정 구단이 밀었는데요. 이렇게 흑이 받으면은 이 장문으로 흑돌 두 점이 잡히게 되죠. 자, 그래서 이제 이 늘었는데 이게 아주 패기 없는 이런 수였어요. 지금은 이제 흑이 이쪽을 이렇게 밀고요. 틀어 막으면은 뭐 이렇게 끊어서 싸웠어야 됩니다. 계속해서 백이 틀어막는 건 이제 단수 쳐서 중앙 백돌이 축으로 잡히잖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단수 쳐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뒀으면 굉장히 어려운 이런 전투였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렇게 넣으니까 이게 너무 이제 꿈이 소박한 거예요. 자, 계속해서 이제 최정 구단이 젖혔고요. 요거 두니까 슬쩍 늘어버립니다. 자, 계속해서 이렇게 돼가지고 이 흑이 이제 백돌을 잡자고 하는데 이게 뒷맛이 무지하게 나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좀 이 백돌을 확실하게 이제 잡는 거는 또 이렇게 두는 건데, 이거를 지금 이제 흑이 백돌을 잡더라도 이렇게 두면은요, 이게 수지타산이 맞는지가 의문이에요. 그리고 여전히 뭐 이런 데 이제 붙여가면 뒷맛이 남아 있고요. 그래서 요렇게 빠졌는데, 자, 여기에서 이제 최정 구단이 옆구리를 붙였거든요. 아주 아래쪽을 붙였으면 그냥 여기서 바둑이 그대로 끝날 뻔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흑이 지금 이렇게 젖히는 건 백이 끊어가지고요. 예, 이거는 뭔가 딱 걸려들죠. 예, 단수 치면 이렇게 이제 관통이 돼버리고요. 그래서 뭔가 흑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둬서 막 잡으러 가야 되는데 지금 흑이 이쪽으로 빠지는 바람에 백이 뭐 이렇게 두면은 여기 있는 게 선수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늘기만 해도 살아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래쪽을 붙였으면 거의 이제 왕하오양 선수가 이제 케어되는 거였는데 이쪽으로 붙이니까 조금 이제 바둑이 복잡해지기 시작을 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최정 구단이 이쪽으로 이제 이렇게 들어갔는데 여기에서 계속해서 뭐 백이 이런 식으로 두는 것도 뭐 싸우는 것도 이제 가능하긴 한데 지금 바둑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 최정 구단은 어차피 요쪽은 요 주변은 다 백이 선수거든요. 그러니까 이 하변 먼저 이제 공격을 하고 이 좌변을 공격을 하겠다 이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왕하오양 선수가 이렇게 두는데 붙이고 제껴버립니다. 거의 이거는 진짜 노골적인 초보자의 수법이죠. 자, 계속해서 이거 두면 이렇게 단수 쳐서 흑돌 한 점이 잡히게 됩니다. 원래는 이제 흑이 이런 식으로 틀어 막아서 뭔가 한 점을 백이 잡더라도 흑이 모양이 이제 좋아야 되는데 지금은 그렇지가 않아요. 예, 한 점 잡으면 이제 흑집이 다 박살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 왕하오양 선수가 단수를 아래쪽에서 치는데 이 중앙에 뚫려버리게 되니까 이게 말이 안 됩니다.
자, 계속해서 이걸 따내고, 예, 이렇게 이제 지켰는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뭐 두면은 이런 데가 선수기 때문에 이게 뭔가 지금 백이 이렇게 들여다보는 수도 있잖아요. 계속해서 이으면 뭐 이런 데가 이제 선수다 그러면은 솔솔솔 나오면은 흑이 걸려듭니다. 그래서 이제 왕하오양 선수가 이거는 거의 뭐 소위 말하는 걸레타법. 예, 지금 이제 흑이 대책이 없는 거죠. 그래서 확실하게 이제 좌변 뭐라고 해야 되냐, 백돌을 이제 먹고, 예, 잡고 이렇게 시작하겠다 이건데, 문제는 이걸 잡아도요, 여기가 지금 패가 있잖아요. 계속해서 좌변에서 패감이 많이 나온다는 겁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최정 구단이 제꼈고요. 이렇게 제끼는 데는 흑이 지금 패를 해도 흑은 반대로 패감이 없어요. 자, 그러니까 이제 날일자로 이렇게 갔는데, 어쨌든 포위망을 뚫으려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뭔가, 예, 이렇게 이제 최정 구단이 포위를 하니까 드디어, 예, 마지못해서 이 패를 들어가게 되는데, 흑의 입장에서는 진짜 패는 하고 싶지 않아요. 근데 어쩔 수가 없어서 패를 하게 된 겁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이 아래쪽에서 지금 뭐 이런 데 찌르고 이런 걸 안 봤거든요. 왜냐면 여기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래서 이 아래쪽에서 목숨만 살려줘 이렇게 합니다. 자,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제 젖히는데 요거 두더라도 있는 것까지 또 팻감이 되거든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딱 왕하오양 선수가, 예, 아래에서, 예, 살아야 되겠다. 예, 이렇게 이제 노선을 바꿉니다. 근데 이게 이제 살기는 했는데 사실 원래 이 뭡니까? 이 귀, 여기 흙이 빠져가지고 귀에 백집은 거의 뭐 빵집 집이 하나도 안 나는 이런 곳이었잖아요. 근데 이거 뭐 흙이 진짜 두 집 내고 딱 살은 건데 이게 낙이 없습니다. 이렇게 살아서는. 반면에 이 패를 지게 되니까 흑은 이 어디죠? 우하귀 흑돌들도 이제 약해졌는데요. 자, 최정 구단이 일단 헤딩을 하고요. 자, 계속해서 이 흑돌 안 받으면 밀고 들어가면 지금 이제 요 뭐 이거 두고 이렇게 두면 흑돌들이 잡힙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막으니까, 예, 계속해서 이 공격의 나팔을 봅니다. 지금 이 흑돌은 어떻게 타개할 거냐 이거죠. 어떻게 타개할 거냐. 그러니까 백의 입장에서는 뭐 최종 구단 입장에서는요, 여기가 워낙에 집이 크기 때문에 뭐 이거 두는 거는 끊는 거는요, 바깥쪽에서 틀어막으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예, 이렇게 되면 이제 흑이 아주 깔끔하게 잡게 되죠. 그래서 이 흑돌을 이제 공격하면서 이 상변에다가 그냥 뭐 이런 거나 밀어서 여기다 이제 집 지면 이긴다 이거예요. 자, 그러니까 예, 이거 둔 다음에 하나 밀어두고요. 아예 이거 먹고, 예, 이거 먹고, 소위 말해서 배째라 그럽니다. 근데 이게 이제 커 보이긴 한 20집 정도이긴 한데 지금 여기가 큰 자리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때쯤은 이 왕하오양 선수가 거의 뭐 떡실신이 됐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쨌거나 이 좌하귀 흑집은 굉장히 커졌는데요. 자, 그러니까 이제 최정 구단이 딱 젖혀버립니다. 예, 흑이 이제 도망갈 데가 없죠. 계속해서 단수 치니까 뒤에서 이제 돌렸고요. 자, 여기 이제 헤딩한 건 뭐냐면은 뭐 이런 거, 예, 이런 식으로 뭐 해가지고 뭐 좀 비벼보겠다, 예, 비벼보겠다 이런 거죠. 자, 계속해서 이제 최정 구단이 슬쩍 하나 늘어둡니다. 자, 계속해서 요거 두는데 지금은 안 돼요. 뭐냐면은 자, 이게 얼핏 봐서는 이제 패 모양 같지만 계속해서 이게 단수 치고요. 요렇게 두면은 백돌 한 점은 잡을 수 있지만 뒤에서 단수 치면 이 회돌이로 백돌들이 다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왕하오양 선수가 최정 구단에 어쨌든 돌들을 많이 잡기는 했지만 본인은 예, 두 배, 예, 두 배 이상의 이 대마가 잡히면서 KO가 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재밌게 잘 보셨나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